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수실 음식을 사기 위해서 떠났고 예수님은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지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그 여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본문의 이때에 제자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여인과 예수님의 그 모습이 그들의 시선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지죠. 그리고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 제자들이 이상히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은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이 여인들과 함께 함께 노상에 앉아서 또 이야기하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거나 또 무례한 일로 여겼다라고 합니다. 관습에 맞으면 지금 예수님이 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그렇게 지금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제자들에게는 좋지 않았죠. 그런데 그뿐 아니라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말씀하는 것처럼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 상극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땅을 밟지도 않았죠. 그것처럼 오늘 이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과 함께 앉아있는 이 모습들이 제자들에게는 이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추자리에 앉아있지? 왜 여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 사마리아인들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을 때에 그 앗수르가 행했던 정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통혼 정책이었습니다. 피를 섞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의 혈통들을 완전히 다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 태어났던 이 혈통들이 바로 이 사마리아인들, 그리고 그 시대 이후에도 많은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부딪히는 그 많은 일들이 시대적으로 있었습니다. 더불어 오늘 앞에서 내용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여인이 예수님께 이야기하기를 이십 절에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얘기하죠. 사마리아인들은 이 산, 다시 말하면 그리심산에서 예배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을 본고지로 삼았죠. 그것처럼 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너무나 다른 모습들이 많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오늘 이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이상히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상하면 물어야 되겠죠. 예수님, 왜 그 여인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상한 것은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그 여인에게 무엇을 구하기 원하십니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물어야 되는데 뭐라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묻는 자가 없더라. 이상히 여기는 마음이 있지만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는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있지만 오늘 그 예수님께 묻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아마 예수님의 어떠한 행동에도 우리 예수님은 옳으신 분이기 때문에 잘못된 일은 행하지 않으실 거야, 그런 마음으로 묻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또 다른 마음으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에 향한 그 시선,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행동하는 이 일에 대해서 묻지 않은 것은 결국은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답이 옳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답이 맞다라는 확신이 크면 다른 사람들에게 질문하기보다 설득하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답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모임을 하다 보면 그 모임 가운데 내 답을 가지고 다들 있죠. 내가 가지고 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강하면 강할수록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기보다 나의 이야기를 많이 하죠. 왜요? 내 답이 옳고 내 경험이 맞고 내 생각이 맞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전제가 강하면 강할수록 질문하기보다는 상대방을 판단합니다. 이것이 맞을까요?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그렇게 묻는 물음표가 아니라 항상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한 강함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내 전제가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이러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맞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오늘 여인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여인의 삶은 오늘 이 짧은 사장의 모습 속에서 너무나 많이 변화되고 바뀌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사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띄워주시겠습니까?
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처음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나이까? 이 여인의 첫 예수님과의 만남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오면서 달라지게 되어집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이 여인의 삶 가운데 유대인으로만 보였던 예수님께 질문이 생깁니다. 당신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던 야곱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생겼죠. 그리고 십구 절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서이다. 이제 예수님을 유대인이 아닌 질문이 아닌 선지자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여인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아멘. 그렇죠? 뭐로 결론을 냈습니까? 그리스도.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여인의 결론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의 인생에 지금 어마어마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어떻게 행동합니까? 여자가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외치는 것이죠. 내가 만난 사람을 만나봐라. 그는 그리스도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여인은 이 우물가에 아무도 걸어오지 않는, 걷지 않는 그 뜨거운 태양을 가로질러 우물에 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물을 깃기 위한 것이었죠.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이 물동이가 반드시 필요한 수단이었고 물을 길어야 자기의 삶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메시아이심을 자신의 마음에 확정되는 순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삶에 들어오는 순간 어떻게 되었습니까? 메시아가 지금 자기와 이야기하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 믿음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물동이를 버리고 마을로 달려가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죠. 자신의 인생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버려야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내 인생에 내가 살아왔던 나의 관습과 내 행동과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따라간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변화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머뭇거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내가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그것은 때로는 걸림돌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안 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주저하거나 때로는 그 멈추어서서 나의 상황에 맞는 편한 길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방식을 가지고 우리가 따라간다라는 것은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오라! 하지만 이것으로는 부족해. 뭔가가 더 있어야 돼 라고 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 속에서 오늘 여인이 보여주는 모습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의 인생의 전부였던 그 물동이를 버리고 오직 그 인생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마을로 달려갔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결국은 그동안 자신이 추구하며 살아왔던 삶의 목적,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여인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버릴 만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인생 가운데 소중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제 그녀의 삶의 목적은 단 하나, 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경험하지 못했던 진정한 새로운 삶을 맞이하게 되는 순간 그녀의 인생 가운데는 크나큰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인생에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마을로 들어가서 어떻게 외쳤습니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기서 이 여인이 행한 모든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의 인생은 여섯 번의 결혼을 했다라는 그 사실밖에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그 남편에 대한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여섯 번째 남편과 살아가는 그 관계는 사랑의 관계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인생 가운데 발판으로 삼는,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한 사람으로서의 남편을 맞이했겠죠. 자신의 인생의 결핍과 자신의 인생의 생존의 발판으로서 이 남편을 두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남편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인생 가운데 처절하게 느꼈던 그 목마름을 해결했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그 남편으로 인하여 그는 인생의 부끄러움과 수치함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목을 두려워해야 했고 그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그 낮 시간 그는 우물을 찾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자신이 행한 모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그 어떠한 것도 이 여인의 목마름을, 그 여인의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신의 인생에 오늘 예수님이 들어왔습니다. 정말 자신의 해결되지 않는 그 모든 문제들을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해 주셨고 그 목마름을 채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허무함으로 살아왔는가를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참된 소망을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와서 보라! 나의 인생을 아시고 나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나의 인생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만나봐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온 삶을 내건 외침이었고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그 예수님을 증언하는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의 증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동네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끝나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으로부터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조금 더 이 동네에 머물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지금 예수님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우리와 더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 여자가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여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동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구주이신 줄을 우리가 알았다. 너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소개받았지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났고 내가 직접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고 내 삶 속에 그 생명의 말씀이 통하여서 내가 그분이 정말 구주이심을, 메시아 되심을 내가 깨닫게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접 경험하면 우리가 더 확실하게 믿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수많은 간증을 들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어지고 때로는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고, 하지만 결국은 무엇입니까? 그 분이 간증이 간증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분이 만났던 하나님, 그분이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가운데 인격적으로 만나질 때 내 삶의 진정한 변화가 오늘 이 여인의 모습과 같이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그분의 말씀을 직접 들은 것처럼 오늘 예수님과 직접적이고 인격적인 만남이 오늘 그들 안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선교는 증언으로 이루어집니다. 전도는 누군가로부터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모습이 오늘 이 사마리아의 여인의 모습에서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그에게 다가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여인의 심장 가운데 영혼 속에 들어오게 될 때 이 여인은 그 예수님을 모든 사람들에게 메시아로 소개했을 뿐 아니라 그 복음을 듣는 이 사람들은 그 예수님 앞에 나와 생명의 말씀을 듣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말씀을 직접 듣고 믿음이 더욱 깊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온 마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기뻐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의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유대인의 구원주가 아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세상의 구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들이 맞아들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과 또 사마리아 백성들이 함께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가 믿는 것은 내가 말로 인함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라. 우리도 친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의 참된 구주 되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체험하고 그 복음의 진수를 맛본 우리가 이를 증언할 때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복음이 흘러가는 곳곳에 하나님의 영혼들이 주님께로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말씀 속에서 오늘 가운데 한 이야기가 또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하는 가운데 제자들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마을로 향하여 떠나갔을 때 제자들이 묻죠. 예수님께 먹을 것을 내어놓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예수님이 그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식이 없어서 지금 예수님의 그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제자들은 마을로 갔다가 돌아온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 예수님은 내게는 이미 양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누가 예수님께 양식을 주셨는가, 드렸는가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삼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제자들은 양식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먹는 것. 오늘 본문의 이 원어적으로 보면 이것도 음식입니다. 육신적으로 취할 수 있는 양식을 제자들은 생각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보내신 이의 뜻은 뭘까요? 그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말씀을 띄워주십시오. 말씀을 그대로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뭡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어떻게 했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마리아 성에 오셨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마리아 성에 머물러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셨죠. 왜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 한 영혼이라도 살리기 위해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내겐 이미 있다. 바로 이 여인이었죠. 사마리아인들이었죠. 바로 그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운 인생의 시작, 그 주님 안에서 소망의 시작을 걷게 되어지는 바로 이 사마리아인들의 그 기쁨이, 그 모습이 예수님께는 나의 양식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뜻을 오늘 제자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말씀 가운데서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보라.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 말은 당신의, 당시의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루어졌던 격언과 속담의 이야기입니다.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아직 넉 달이나 남았기 때문에 추수할 때가 아직 멀었다라는 것이죠. 아직 시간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주님의 말씀은 이 말씀을 쓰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에 들어 밭을 보라. 벌써 희어졌다. 추수 때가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바라보는 것은 뭡니까? 추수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 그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 복음의 말씀을 함께 너희들이 선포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추구하는 양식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소유, 인정, 내 자식이 더 잘 되는 것, 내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까? 하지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의 양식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향하여 살리는 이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오늘 우리를 부르셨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그 잔치 안에 오늘 우리를 세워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뭘까요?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보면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이 함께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기쁨이 있죠. 잃은 자들이 돌아왔을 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쁨 안에 너희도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오늘 하나님의 그 양식을 갖고 오늘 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또 하나님의 그 양식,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 또 복음을 전할 때 오늘 또 그 기쁨이 그 잔치에 오늘 또 우리 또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사마리아 동네 가운데 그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 안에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이 하나님의 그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십이월 이일 어떤 날이죠? 새생명 축제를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한 달 남았습니다. 우리가 연휴와 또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한 달 동안 기도하며 정말 내게 주시는 그 영혼들을 우리가 품고 기도하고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가 그 기쁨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언하고 그 증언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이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그러한 발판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나의 인생을 바꾸신 하나님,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 방황하고 있는 그 수많은 영혼들이 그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하나님의 그 기쁨과 함께 우리가 그 자리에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그 아름다운 생명의 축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귀한 모든 그 믿음의 자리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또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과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